찬미 예수님, 2024년 5월 8일 부활 제6주간 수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. 신부로 살아가다 보면 나이에 맞지 않게 위로와 조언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. 지금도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가 장례식장에 가서 상주를 만나는 것입니다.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슬픔에 잠겨있는 유족을 보면 앞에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입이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. 한참을 망설이다 입을 띄어 말하는 것이 기도하겠습니다 는 말씀입니다. 그런데 이 기도하겠습니다 라는 말이 연배가 있는 신부님이 하시는 것과 제가 하는 게 느낌이 다릅니다. 슬픈 상황일 때 나이와 경험이 주는 그 간극은 제가 지금 상태에서 메울 수 없는 것이기에 기다려야 됩니다. 둘째로 결혼한 부부를 면담할 때입니다. 지금은 안 그러지만 예전에는 면담을 오면 애는 언제 낳을 것인지에 대해서 주님이 주신 선물을 제때 받아야 된다며 일장 연설을 했습니다. 그런데 청년들이 살아가는 삶이 너무나 빡빡하고 그 삶의 어려움에 자기 삶도 안정되지 않는데 아이를 낳는다는 것은 큰 결심이 필요한 것임을 알게 되었어요. 그리고 각자의 몸의 상태와 상황이 다른 것임을 알게 된 뒤로는 면담 때 아기는 <laughs> 이라는 말은 일절하지 않게 되었습니다. 저의 역할은 두 분이 잘 살고 그 열매를 잘 맺기를 기도할 뿐입니다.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. 그분 곧 진리의 영께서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안으로 이끌어 주실 것이다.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상대의 상황은 생각하지 않은 채 어줍지 않은 위로와 조언이라는 말로 폭력을 가할 때가 있습니다. 그것은 주님이라는 거울을 통해 상대를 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가진 거울로 자신의 상황을 보며 상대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 신앙인이라면, 기도하는 또 사람이라면 자신이 가진 거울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, 내가 비친 모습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라는 거울을 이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. 그 거울을 보고자 한다면 진리의 영이 보일 것이며 그 진리의 영이 모든 진리 안으로 이끌어 주실 겁니다. 주님의 뜻을 바라보고 그 진리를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찬미 예수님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